안녕하세요. 노알남 이덕주 노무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칠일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는데요. 제조, 건설, 유통과 같이 제삼자에게 일부의 업무를 도급 용역 위탁을 주는 사업장에서는 그 사업장에서 관계수급인 근로자가 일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도급사업장에 대해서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법에서는 안전과 보건 업무를 담당하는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를 두도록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관계수급인의 근로자가 도급인의 사업장에서 근무하는 경우에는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한 안전보건 총괄 업무를 담당하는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로 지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장소적으로 분리된 공장이나 건설 현장 같은 경우는 각 공장 현장별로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를 선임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안전보건관리 책임자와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가 같은 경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같은 경우 예를 든다면 하나의 사업장에 하나의 사업을 하는 경우에 안전보건관리 책임자를 선임해야 될 사업장이면서 혼재된 작업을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도 선임을 해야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이 사업을 총괄하는 안전보건관리 책임자와 혼재된 사업의 산업재해 예방 업무를 해야 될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를 두도록 되어 있는데, 이럴 때는 각각 두는 것이 아니라 안전보건관리 책임자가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의 역할을 같이 수행합니다. 그런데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와 안전보건관리 책임자가 다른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하나의 사업을 장소적으로 분리된 여러 군데에서 수행하는 경우에 전체 사업을 어, 판단했을 때 안전보건관리 책임자를 선임해야 될 대상 사업장이라면 안전보건관리 책임자가 선임이 되고, 이 각각의 사업장 단위별로는 안전보건관리 책임자를 선임해야 될 대상 기준에는 해당이 되지 않으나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를 선임을 해서 혼재된 사업장에서 산업재해 예방활동을 하도록 되는 대상 사업장이라면 그 적용 기준별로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를 선임해야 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하나의 사업이라 하더라도 안전보건관리 책임자와 총괄 책임자가 각각 다르게 선임되는 경우입니다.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는 도급인의 근로자뿐만 아니라 관계수급인의 근로자를 모두 포함해서 상시 백 인 이상의 사업장에 선임해야 되는데, 선박 및 보트 제조업이나 일 차 금속업 또는 토사석 광업인 경우에 대해서는 오십 인 이상 사업장에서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를 선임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건설업인 경우에 대해서는 총공사금액 이십억 이상인 경우에 대해서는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를 선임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건설공사 오백억의 공사를 하는 원도급사가 있다라면은 이 원도급사가 에이비씨 전문건설에다가 각각 오십억씩 하도를 줬다 하면은 원도급사 에이비씨 모든 건설사가 각각 이십억 이상의 공사를 진행하기 때문에 각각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를 선임하셔야 합니다.
도급사업장의 안전보건에 관련된 중요 업무에 대해서 사업주에게 위임을 받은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법에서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의 자격에 대해서 명시하지 않고 있고 노동부의 선임 보고 의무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나 선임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사업장에서 안전조치 및 보건조치 위반으로 사고가 발생될 때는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가 형사 책임의 주체가 되기 때문에 보통은 그 사업장의 총괄 책임을 지고 있는 공장장님이나 임원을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로 선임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의 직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위험성 평가에 대한 업무를 실시해야 되고요. 작업 중지가 됐을 때 이 작업 중지를 해제하기 위한 업무를 실시해야 되고, 사업장의 산업재해에 대한 예방 조치를 해야 되고요. 네 번째는 산업안전보건비의 관계수급인 간의 사용에 관한 협의 조정 및 그 집행을 감독해야 되고요. 다섯 번째는 안전인증 대상 기계 등과 자율안전 확인 대상 기계 등의 사용 여부에 대해서 업무를 수행해야 됩니다. 그런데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의 직무 중에서 산업재해 예방조치가 가장 중요합니다. 제육십사 조의 도급인은 사업장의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한 조치를 해야 되는데요. 그 조치의 첫 번째로 어, 협의체를 운영해서 수급인 간의 산업재해 예방 조정 업무를 담당해야 하고요. 두 번째는 작업장 수례 점검을 통해서 안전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관계수급인 근로자에 대한 안전보건교육을 하기 위한 장소 및 자료 제공을 협조하셔야 되고요. 네 번째는 관계수급인 근로자에게 안전보건교육이 제대로 실시되는지에 대한 확인을 업무해야 되고요. 다섯 번째는 발파 작업이나 화재 폭발 붕괴 위험이 있는 그런 작업을 하는 경우에 대해서는 그 경보체계 운영 및 대피 방법에 대한 것들을 마련하고 훈련을 하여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위생시설인데요. 관계수급인이 도급인의 사업장에서 위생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합니다. 사업주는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를 선임하지 않은 경우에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러나 선임 신고는 없으나 선임계를 반드시 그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사업장 내에 갖추셔야 되고요. 사업주는 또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가 업무를 원활하게 할 수 있게끔 사업의 예산이나 인력이나 관련된 권한을 부여해서 이 업무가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지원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혼재된 사업장에서 산업재해 예방을 하고 안전보건의 중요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블로그에 들어오셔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